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조랭이 어, 쌀떡볶이 떡인데요. 이 송학식품이야. <laughs> 저번에 막 속이고 그런 했던 회사죠. 어, 슈퍼마켓 갔더니 저 조랭이 떡이 요거밖에 없어서 하나 구입을 했는데요. 오백 그램인데 한 이천 원 정도, 어, 떡류 제품이고요. 어, 자, 뒤쪽에 보시면, 어, <coughs> 간단하게 이렇게 떡볶이에서 드실 수도 있고요. 음, 쌀은 구십구 퍼센트 수입산으로 되어 있고, 이제 한국 저 이 회사 거 말고 다른 거 보면 이제 저기 뭐야, 그 국산으로 된 것도 있는데 국산은 좀 비싸죠, 가격이요. 그냥 싼 맛에 하나 구입을 해봤고요. 영양성분 보시면 탄수화물 이게 뭐 주로 들어가 있고, 당류는 없고, 음, 단백질, 어, 나트륨 살짝 들어가, 살짝이 아니네. 나트륨이 한 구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어서 약간 조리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 조랭이 떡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은 <clears throat> 그 유래가 그 고려 말 때 이성계가 이제 그, 그 조선을 건국했잖아요. 조선을 건국했는데 그 고려 시대에 뭐 그 부자 뭐, 뭐 사, 뭐 사대부는 아니고 어떤 고려 시대의 그 주부들이 이성계만 생각하면 열이 받아가지고 그 흰 떡을 썰다가 이거를 그 이성계 목이라고 생각하고 확 눌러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먹었다는 그런 전설이 있더라고요. 하여튼 뭐 확실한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약간 눈, 눈처럼 생겼죠? 눈, 눈사람처럼 그렇게 생겼고 상당히 쫄깃하고 맛있고요. 음, 그 뭐야, 어, 떡볶이 같은 거 해주셔도 좋고, 어, 그 다음에 저 라면 같은 거 이렇게다가 끓여서 드셔도 좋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그 간장만 살짝 하셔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 돌려 드셔도 좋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만드는 방법은 뭐 이제 아마 기계로 만들겠지만 예전에 한번 생활의 달인을 보니까 진짜로 그 떡을 썰어가지고 그 젓가락 있잖아요. 젓가락으로 요 사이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그 수제, 어, 그런 제품도 있더라고요. 뭐 그, 그, 그건 뭐 그런 거고, 요거는 그냥, 어, 대충 만든 건데, 자, 우선 요거부터 한번 전자레인지 살짝 돌려서 한번 먹어볼까요? 자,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삼십 초 돌렸는데, 어, 밑에는 간장 <laughs> 살짝 끓이시고요. 진간장에서 그렇게 짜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까 딱딱했는데 이제 말랑말랑하죠? 음. 아, 근데 좀 짜다. 간장을 너무 많이 발랐다. 음, 이렇게 물방울처럼 잘 늘어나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드셔도 좋고, 다가 이제 치즈 같은 거 토핑하셔도 좋고, 그, 그 막 떡꼬치처럼 여기다가 고추, 고추장 같은 거에 살짝 바르셔서 드셔도 좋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드셔도 되고, 이걸로 떡국 끓여 드셔도 되고요. 자, 이건 아까 소머리 곰탕에 들어있는 건데, 자, 끓여 먹으면 어떨까? 이게 이제 떡국이죠, 뭐. 음.
팔팔거리니까 부드럽다. 이건 뭐 어떻게 보여드릴 것도 없고. <laughs> 자, 하여튼 잘 끊어지고 이렇게 좀 귀엽게 생긴 겁니다. 좀 쫄깃함도 괜찮고요. 음, 한 번도 안 드셔보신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면 음, 이런 맛도 있네 음, 싶은 생각이 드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일단 참고하셔서 조랭이 떡도 한번 기회를 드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